정규분포 확률 계산하는 거 정말 너무 쉽습니다. 그냥 끝이야. 자, 정규분포 이렇게 나오잖아요. 가운데에 평균이 이렇게 나오면은 무조건 패턴은 다 m 플러스 시그마, m 플러스 2 시그마. 물론 가운데 m 플러스 1.5 시그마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m 플러스 머시기 시그마 이렇게만 나와요. 근데 이 m 플러스 머시기 시그마가 숫자로 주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m이 만약에 정규분포를 따른대요. 100,5의 제곱이래요. 그러면 분명히 이런 거 나온다고요. X가 P, X가 뭐 90보다 크거나 같고 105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해라. 물론 확률은 이렇게 줍니다. m 플러스 시그마, m 플러스 2 시그마, m 플러스 1.5 시그마 이렇게만 줘요. 그래놓고 이걸 구하라 그래요. 여러분들은 90을 뭐로 보면 된다? M 플러스 별 머시기 시그마, m 플러스 땡 시그마로 보면 돼요. 그럼 100이니까 이건 100 마이너스 10이네. 아, 10은 뭐야? 2 곱하기 5. 아, 100 마이너스 2 시그마. 그럼 105는 뭐예요? 100 더하기 5죠? 아, 100 더하기 1 m 더하기 1 시그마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m 더하기 2 시그마는 어떻게? m 마이너스 2 시그마는 원래는 m 마이너스 2 시그마를 찾아야 되는데 m 플러스 2 시그마하고 대칭이니까 m 플러스 2 시그마 거 가지고 오면 됩니다. 그리고 105 평균으로부터 105까지는 어떻게? 여기서부터 105까지는 m 플러스 1 시그마니까 m 플러스 1 시그마 확률을 갖다 쓰면 되죠. 그 두 개를 더하면 답이에요. 그럼 표준화는 뭐냐? 표준화는 뭐냐? M 플러스 별 시그마에서 m 플러스 땡 시그마에서 숫자로만 바꾼 거예요. 평균은 0이야. 그리고 여기를 1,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예요. 원래는 m 플러스 머시기 시그마 이거였단 말이에요. M 플러스 시그마를 귀찮아서 어차피 확률 통계에서 주어지는 건 m 플러스 뭐 시그마에서 이 안에 들어가는 이 땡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당연히 m도 빼고 시그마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새로운 확률 변수 z로 바뀐다고요. 근데 왜 이런 짓을 해? 좀 간단하게 하고 싶어서. 숫자마다 다르잖아요. 매번 평균하고 분산이 다 다르게 나오니까 계속 다 달라. 그래서 그걸 하나로 통일하고 싶은 거예요. 물론 그렇게 함으로써 주어지는 건 뭐다? 두 집단 안에 있는 상대적 비교가 가능하다 이거예요. 옆반 10등하고 우리 반 10등하고 평균하고 분산이 다르면 둘이 누가 더 잘하냐? 그걸 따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.